네, 안녕하세요. 라키니형입니다. 어, 오늘 이 주년 패키지하고 주간 패키지, 풀 패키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네, 어서오세요, 형님. 좋습니다.
뭐라고요?
네, 자, 자전거 삐, 삐그덕, 삐그덕 하는 소리 나는데요.
어, 삑삑 소리가 나.
그거 맞아?
네.
누나, 이거 맞아? 이거 보는 사람이 없는 거야.
네?
어?
<laughs>
알아서
아, 너무하시네, 이거. 어서 오세요.
안녕하시지요.
어, 여행 가신 여행형.
신규 컬렉이나 전설 주시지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방송 보시지요.
<laughs> 어, 지오 천원 후원 고맙다. 어, 좋습니다. 그럼 어서오고. 자,
까꿍.
너무 잘 나오네.
까꿍, 까꿍.
너무 잘 나오네.
셀로 어서오고,
오!
탄 어서오고, 좋습니다.
까꿍.
다 뽑아내겠습니다. 오, 베노. 오, 흐름이야. 흐름 어서오고. 오, 여우술사 좋구요. 앵쿠라 좋구요.
딜레이가 너무 길다.
이거 왜, 왜 이러노, 갑자기.
한 오 초 정도 되는 것 같아.
까꿍.
오, 티아트. 티아트 어서. 자, 삼 번개 쓰리, 투, 원, 고.
오.
뭐 보여요?
<laughs> 오.
만사마 누나 안녕하시지요?
<laughs> 만사마.
아,
오, 컬렉 나왔어요. 좋습니다.
이게 계속 오 하는 거야.
그렇지.
오! 오! <laughs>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고요. 그만 보세요. 아, 이따 봐. 어, 자세. 오! 오!
심장에 박힌 복수의 칼이 노래하니 너의 검은 심연의 나락에 갇혀 끝없이 애원하고 울부짖으리라.
오! 오! 오!
유후! 좋습니다.
그냥 무조건 뭔지 모르는데 오! 하는 거야, 막.
<laughs> 오, 방,
오!
이상하게
오!
방이에 무,
생겼어.
오! 얘는,
뭐라? 오,
무중폭 삼
얘는,
신규다.
퍼센트에 무기막기 이 퍼센트.
얘는 컬렉이 어떻게 되는 거야?
컬렉 보여주세요, 컬렉.
야, 좋습니다.
오! 오!
이 리뎀. 아, 컬렉 어마무시하네.
오, 컬렉. 좋습니다.
다시. 오!
안녕하십니까?
오!
어, 뿌꾸야 방송하고 있거든.
오!
버스팅 어서 오고.
뭐 한다고? 뭔데?
야?
어,
어, 포티양 어서 오고.
야?
딩동댕.
좋습니다. 흐름입니다, 흐름, 여러분.
연예기.
아니, 노, 노란 기둥이.
어, 자, 크든.
신기하다.
이거를 폰으로 같은 걸
했는데.
아, 자, 이제 그레, 그레시아 마스터, 마스터 카드.
하니까 디코더하고 방송을 키니까 이게 오디오가 계속 눌리네?
그거 유튜브, 유튜브 오디오를 꺼버려요, 언니.
쓰리, 투,
유튜브 오디오를 어떻게 끄나요?
우와, 뭔데 이거 기둥이 되게 많이 떨어져?
우와!
아,
아, 이거 뭐, 아, 놀랬잖아. <laughs> 놀랬잖아.
어, 나 합,
합, 합성 놀랬잖아.
뭐야.
어, 이거 한, 한 개씩 나오면 좋은 겁니다, 한 개씩.
아,
아, 이렇게 뜨는 거구나, 이거는. 아, 나 합성한데 그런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어, 아닌데, 이건.
아, 합성이 아니고 이거 뭐야?
앵쿠라. 그거 패키지에 있는 거예요.
그 음량 조절하는 데 있어.
아,
그 스피커를 꺼.
안녕히 계세요.
어, 고든 좋고요. 이게 한 개, 한 개 이상만 나오면 좋은 겁니다, 무조건.
나는 왜 방송이 느린 거야?
실시간을 눌러요, 실시간을. 컴퓨터로 보고 있어요.
실시간이라니까.
실시간 누르니까,
나 실시간 보지 뭘 보나?
아포스텔 그래, 좋습니다.
내 말 씹는 거요?
<laughs> 아우, 좋아요.
어, 실시간 눌러도 한 이 초 정도 delay 걸려요.
나 계속 스포당하고 있다니까?
어, 크루마 좋고, 여우술사 나오고.
이게 지금 내가 얘기한 걸 계속 내, 내 귀로 계속 내 목소리를 듣고 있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그거를 꺼. 음, 음악, 음소, 음소거를.
흠,
핸드폰으로 보니?
유튜브를?
어.
유튜브는 속어.
아니, 누나 그냥 핸드폰으로 보시는 거면은 핸드폰 소리 자체를 꺼버리면 되지 않을까요?
음소거를 해. 오, 좋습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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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말, 말하는데.
그럼 디코 목소리도 꺼져서 가지고.
아,
오!
좋았을 텐데 여러 사람 안 불편하게.
어, 혜수야, 갖고 와봐.
토발! 회춘, 회춘 토발드.
그게,
스포를, 스포를 듣고 있어.
어, 블루투스가 왜 자꾸 자동으로 연결될까?
아우, 토발드 좋아, 좋아.
아!
라인 좋습니다.
카타콤 사 분 남았어요.
갖고 오라고.
어,
너 이거 할 줄 모르잖아.
어, 좋습니다.
아!
스포는 뭐야?
네.
아, 귀 아파. 빨리 와봐. 갖고 와. 너 이거 그거 블루투스 꺼야 돼.
에이린 나왔다,
네, 좋습니다.
얼른 갖고 와.
되게 잘 나온다. 택진이가 정신 좀 차린 건가?
어, 좋습니다.
헤리스티엔.
해야 돼.
그냥 포스만 때려잡으면 돼요.
어, 일단 뽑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와, 와.
아가씨온 열여덟 마리.
음.
신이
뭐야?
와,
나셨어.
여덟. 어, 클래스.
대박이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자기가 지금 다이아 쓴 거는 생각 못하고 신이 나셨어 지금.
아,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한 마리.
저게 정답이지, 저게.
스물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루트리스 확정, 데보라 확정.
드디어.
자, 감상하시죠?
오!
컬렉션 오르는 거.
와!
우와.
와!
네, 어마어마합니다.
허허.
와!
아, 여신, 여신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요시는 난데.
<laughs> 쓰리, 투, 원.
안.
까꿍.
와우.
오, 네 개.
아주 우수한데 이거는 양호가 아니라.
그래서.
네. 대박이죠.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확률에 지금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네.
와, 이거 괜찮네.
두 마리.
뭐지?
성도 잘 나쁘지 않고, 뽑기 많이 나오고.
한 유충에서 보고 찾아왔대요.
어, 오만, 세운 오만 육충이에요?
까꿍. 야, 이거 뭐, 뭐야, 이거
와우, 다섯 마리.
와우.
미쳤는데?
우와. 스톱.
아,
십삼이라는데?
아, 십사 분.
심장에 박힌 복수의 칼이 노래하니
오호이.
네, 이거 한번 이제 뽑,
오호이.
검은 심연의 나락에 갇혀
뽑아서 계속 티 나오네요.
오호이.
좋습니다.
끝없이 애워.
계속 티 나옵니까?
<laughs>
에이.
축배를 마시래.
오, 마지막 포티, 포티야.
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여섯, 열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
한 마리.
어우, 서른한 마리.
아, 힘듭니다. 아, 그 다음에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섯.
오늘 뭔가 될 것 같네. 화이팅!
아, <laughs> 아, 쌈장형 엄청 어울려요, 목소리. 고맙습니다, 형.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응. 네, 컬렉션
비슷하네.
좋습니다.
두 개까지 서른여, 서른여덟 개.
여덟 개, 비쌈하고요. 아, 제발. 자, 행운의 여신 만춘사마 오셨습니다. 저의 행운의 여신.
만춘이오시다.
자, 할 수 있습니다.
야호. 내가 밥도 안 먹고 쳐다보고 있다.
일곱 번.
와,
하나 지겠네.
삼디 삼십구 님이 원래 밥 잘 안 먹잖아요.
네, 저를 어떻게 합니까? 저 잘하시네요.
제발.
어, 세린이 오셨나?
이세린님 오셨다.
밥 먹다. 어,
이세린님 하이. 이세린님 왔어.
그, 그, 탈라킨 나왔네요. 라키니 형의 그거, 탈라킨.
아, 안 나와.
이세린 영화는 식사하셨나?
그렇지!
어허.
블랭빌리. 하나만 더 나오자. 하나만 더 나오자. 제발.
그렇지!
아! 아바티!
쩔었어!
아.
아니, 난리 났네. 아니, 아니 난리 났어.
<laughs>
난리 났네, 난리 났어.
하나, 둘, 셋. 아홉, 아홉 번. 아, 제발.
제발.
원하는 게 있으면 가질 것이다.
그래, 원하는 게 있어.
모두가 만족할
가질 거야, 나는.
내놔.
우와.
그가 하늘을 볼 때.
허허이.
하쿠나 마타타. 이루어진다.
마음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어.
어?
허허이.
아니구나.
배우라 착각했지.
신의 분노를 산 멸망의 잔해에서
아, 다나민.
괜찮아, 아직 괜찮아.
그대의 미소를 다시
오, 아리야!
어이,
오케이, 아리야.
한
좋아.
그렇지.
아리야.
얼마든지
아리야.
아리아입니다.
가지야.
예, 아리야.
아, 예. 눈밭 형. 만원 감사합니다, 형.
아, 역시 눈받은 돈이 많으셔서.
흰 먼지가 눈을
어?
뭐야, 얘는?
새로운 거다.
수렁에 묻었지.
뭔데?
헐.
에이고스!
고든, 고든. 오, 좋아.
미쳤다리.
에이고스, 에이고스 맞아. 대거.
이거 다시 하는 거 아니지?
아, 제발.
한 말도 하나 더 나오면?
운명은 이미
또 나와야 돼.
운명은 이미 결정을 내렸답니다, 여러분.
눈앞에 두고도
더 나오면 올해 거 다 한 거지.
하나만 더 나오면 좋아, 딱 좋아.
미쳤다니까?
그대의 시면이 나를 사로잡아.
시미캔.
캔.
터지고.
아니, 꺼지라니요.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데.
제발. 배우라.
다 나오자.
배우라.
너냐?
공간은 신과 같아.
에이.
아, 좋습니다. 그래도.
어, 신규 컬렉터.
야.
아.
이야.
아직 기회는 또 있어.
오십 퍼센트?
여신이 잠든 호수에
오, 리오넬 헌터!
잠들지 않는 은의
왔다, 왔다.
우와,
불청객의 목을 노릴 것이다.
나왔다.
미쳤다리. 어, 이게,
까꿍.
아, 어, 변신 세 마리, 아가시온 두 마리.
두 마리.
네, 좋습니다.
컬렉 엄청 올라가겠는데?
기가 막히게 막힌다, 지금.
네. <laughs>
<laughs>
어우, 컬렉.
자, 칼렉 어마무시하게 올라갑니다.
이십오, 오.
한경님도 하세요. 늦지 않았어요. 난리 났어. 돌이 없는 거야?
신화돌이니까 없죠. 다, 네, 다.
나도 놔야 되는 거야.
하나 넣고 십 퍼센트로?
뭐라도 해봅시다.
훨시나. 근데, 어, 눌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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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해버렸어, 해버렸어.
버렸어.
해버렸다, 법사형아야. 지금 급해. <laughs> 급하다고. 지금 찾고 기다리고 없어.
제발.
택진이형, 제 무-, 무릎 꿇을게요. 제 그, 쌍, 쌍 무릎 아닌데, 이거 캠, 캠 없어서 꿇는지 안 꿇는지 안 보이는데, 내 저번에도 무릎 꿇었다. 택진이형, 아, 아우.
정직하게 구르세요, 정직하게.
제발,
정직하게, 간절하게 손 닦고.
제발,
국가가, <laughs> 국가가.
운명이 순환하는 처음과 끝이
아,
아, 솔리나인가?
있으니 삶의 영광도 죽음의 파멸도 신께서 정하신 것이다.
아, 일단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거네, 그러면?
이 쫄리나 쌍년 아주 그냥.
쉽지가 않네. 제발.
제발. 좀 줘라. 이제 줄 때 됐잖아.
좀 줘라.
택진이 형, 좀 줘라, 이제.
내가 보고 있잖아.
아, 내가 언제까지 처맞고 댕겨야 돼? <laughs>
언제까지 이 년 동안 노예를 했는데, 씨.
제발. 행운의 여신, 만춘사마.
예!
마푸르께서 내려주신 선물인
아,
아, 씨.
와,
황금의 행운을
아우, 무릎이야. 아.
심각하네, 진짜.
땅의 사람을 위해 쓰일 거예요.
너무한다, 진짜.
아, 왜 형은 안 주는 거야?
아, 네.
왜 막아놓은 거야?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응원해주세요. 이건 아까 돈 세 개 있어.
오, 이십 퍼센트?
제발. 다시 꼴, 꼴, 꼴습니다, 무릎. 아우.
어, 이번에는 좀 좋다.
제발.
무슨 말이야.
리셋했어?
누나 제발 저리신 거 아니죠? 네, 일단 진짜.
자, 회오리가 휘몰아쳐라.
응.
뭐라도 합 주자! 인연을 불사질렀어!
오! 아, 들어왔어!
아, 역시 내가 된다고 했지.
와우!
아, 떴다.
감사합니다, 택진이형!
거봐, 내가 이번엔 느낌 좋다고 했잖아.
눈물 나네.
아, 씨발.
만춘사마를 <laughs> 할 게 아니고 날 불러야 돼, 다음부터는.
진짜 감사합니다, 택진이형. 씨발, 개돼지 될게요.
이야, 축하, 축하, 축하. 야.
눈물 나네, 눈물 나.
아,
어?
와, 미쳤다.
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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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 지금 영롱하고 보소.
기회가 막, 기회가 반짝반짝하네.
쩔었어!
아, 오늘
우는 거 아니지?
아, 씨발.
컬렉도 올리고, 시, 신화.
축하 축하 나도 따라간다.
울고 있는 거야?
아, 예, 눈반이 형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소주 한 잔 먹고 와.
아,
일어나 때려줘야 되는데.
그러네, 그러네, 그죠? 아, 난 술이나 한잔 해야겠다.
아, 왜 누나가 해요?
아,
대신, 대신요?
아, 다이어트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도 실패.
아, 드디어 떴다.
뭐 안타라스 쓰고 지금 화장실 가서 울고 있는 거 아니지?
와.
아니에요. 아, 너무 감동이다.
빨리 빨리 착샷 보여주면 안 돼요?
빨리 보여줘!
에이,
자, 방어 십, 리덕 십오, 스킬장 사십, 재미내성 오 퍼센트.
우와.
와,
빨리빨리 쳐봐요!
또 융합도 해야 되네, 그러면.
이
이쁘다. 어, 그 옆에 빠박이 돼 있는 더블형은 뭐지?
아,
한겸님 무슨 당할 것 같다는데, 이제. 낙진이요.
네?
안타 덕분에 이제 무시 좀 덜 당하시겠네 이러는데. 원래 무시 안 당했어요.
와. 라키니형 신화 아가 시온 축하드립니다.